생생역사 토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답사는 박상진 경북대 명예교수님을 모시고 진행할 예정입니다.
느티나무는 이 우리와 가장 친근한 이런 나무인데, 그 시골 마을 입구에 당산나무로 제일 많은 나무가 이 느티나무입니다.
아,
예, 그래서 우리가 시골 마을의 평범한 역사랄까요? 그 마을의 이야기들은 전부 느티나무 밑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음,
재질이 좋기로 유명하죠.
음,
그래서 그 조선조 가구 중에 이 나무가 가장 많이 쓰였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 느티나무, 그 다음에 먹감나무, 오동나무.
아, 네네.
예, 이게 이제 제일 많이 쓰인 나무 중에, 예, 목가구에, 그러니까 옛날 고가구에 가장 많이 들어가던, 예, 그런 나무이기도 하죠.
목가구, 예. 네네.
예, 전필제 김종직 선생입니다. 예, 김종직 선생이 여기서 함양 태수를 하시고 떠나시면서 이 나무를 심었는데, 심은 이유가 있어요.
아, 네.
근데 여기에 이 태수를 하시는 동안에 40이 넘어서 옛날에 아들이 얼마나 귀하게 생각했습니까?
아, 네, 네.
그죠? 아들을 얻었는데 그 아들을 홍역으로 없앴습니다. 예, 없애고 마지막 떠나면서 심으신 나무가 바로 이 느티나무입니다.
음,
따라서 이 나무는 나이가 현재 545년이가 제가 계산하니까 그 정도 됐습니다.
아, 음,
그죠? 예.
그 나무 중에서 느티나무 수명이 가장 긴가요?
아닙니다. 그거는 나무 수명은 우리가 생물의 수명이라는 건 잘 모르기도 합니다만, 특히 나무 수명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래 사는 나무 예를 든다면은 이 느티나무, 은행나무, 팽나무, 예, 이런 정도가 오래 사는 나무 중에 하나가 됩니다.
음,
자, 요 앞에 보시는 소나무는 이름이 반송입니다. 저 반자가 저겁니다. 소반 반자예요.
아, 수반이요?
왜 옛날에 저 밥상 동그란 소반 있잖아요, 그죠?
네, 소반.
예.
네.
소반 반에 소나무 송자거든요. 그 나무 생김이 동그랗죠, 그죠?
네.
그래서 반송인데, 반송하고 저기 소나무하고 무슨 차이냐? 저 소나무는 줄기가 이렇게 하나 올라가죠, 그죠?
네.
그런데 반송은 밑에서부터 줄기가 여러 개 올라가는 게 차이점이에요.
아, 여러 아, 그렇네요.
금방 하실 수 있죠, 그죠?
네네.
예, 예.
네.
자, 여기 학사루입니다, 그죠? 이 학사루는 저기 최치원 선생이 아마 설립했다고 하는데 확실하지는 않답니다.
네. 네.
저 느티나무하고 이 학사루가 또 관계가 됩니다. 김종직 선생이 함양
태수.
태수를 하실 때 본래 이 건물이 저 바로 느티나무 옆에 저쪽 저 군청 저 자리에 있었다 그래요.
네.
거기를 이제 이 학사루에 올라가 보니까 유자광이, 예, 편액이 그게 걸려 있었대요.
아. 예.
예, 그걸 보고 불같이 화를 냈답니다. 그래서 그걸 뜯어내가 불태워 버렸는데, 김종직 선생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연산군 때 무고사화 때 그때 유자광이가 실권을 잡고 있었으니까, 예, 그때에 소위 부관참시를 하는 한 빌미가 됐다. 최치원 선생하고 그 다음에 우리 저 대학자 김종직 선생이 이렇게 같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땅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자, 요 보이는 나무는 배롱나무입니다. 배롱나무. 예, 좀 쉽게 말씀드리면은 백일홍 나무예요.
아, 백일홍.
백일홍나무. 그러면 이름 유래부터 먼저 따져보겠습니다. 백일홍나무를 좀 빨리 해보십시오.
백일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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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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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롱.
백일홍나무, 백일홍나무는 나중에 배롱나무가 돼요.
네.
그래서 나무 이름이 배롱나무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자로 쓰면은 백일홍목이죠. 그죠? 자, 그 나무는 주로 선비들하고 스님들이 좋아하던 나무예요.
음.
그래서 선비 집에는 이게 흔히 자랍니다. 왜 이게 백일홍 나무냐? 한번 피기 시작하면 100일을 간다.
아.
해서 백일홍 나무인데, 자, 꽃이 화무 11홍이라고 하죠. 그죠?
네.
그러니까 100일 안 갑니다. 그런데 이어달리기의 명수입니다. 아래쪽에 피면 계속 피어 올라가는 거예요.
아. 아.
우리가 보는 데는 계속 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체로 우리나라 같으면 한 7월 중하순에 시작하면은 거의 9월 달까지 계속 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백일홍나무라는 건데, 주로 선비의 집에 많이 심던 나무. 저게 뭐 병산서원, 옥산서원, 뭐 이렇게 유명한 서원에 이 나무가 꼭 하나씩 다 있습니다.
네, 이 나무 그게
예, 여기는 함양상림이라는 곳입니다. 그럼 상림이라면은 하림도 있어야 되겠죠, 그죠?
네네.
그 상림, 하림이 다 있었습니다. 합쳐서 대관림이라고 했는데, 중간에 이게 막 개발되고 이러면서 중간이 잘려가지고 지금 하림은 없어져 버리고 상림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약 1100년 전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최치원 선생이 함양 태수를 하실 때 이거를 숲을 조성한 우리나라 최초의 사람 손으로 심은 인공림의 대표적입니다. 이게. 또 여기는 평지림이고, 또 특징은 여기는 우리가 흔히 아는 침엽 소나무가 없습니다.
네.
전부 활엽수만 여기 쫙 깔렸는데, 그럼 자, 이건 왜 인공적으로 왜 심었느냐?
오.
최치원 선생이 태수로 부임해 오고 보니까 요 바로 옆이 위천이라는 제법 큰 강입니다.
하천이요? 아, 강이요? 네네.
예. 근데 위천이 범람을 해가지고 함양 시내가, 함양 읍내가 맨날 수해를 입는 거예요. 그래서 이 최치원 선생이 안 되겠다, 이거를 공사를 하자 해서 처음에 제방공사를 했답니다. 제방공사를 하고 제방만 가지고는 부족하니까 거기다 보완하자. 보완하는 방법으로 가장 돈이 안 들고 효과적인 방법이 나무 심는 거예요.
아.
그 이제 나무 종류 따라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 여기 지금은 버드나무가 거의 안 보이는데 옛날에 아마 버드나무를 많이 심은 것 같아요.
아.
그 버드나무는 지금 여러분들 아시는 대로 그냥 이렇게 그 가지만 늘어지고 모양만 이쁜 게 아니고 땅 속에 뿌리가 또 상당히 이렇게 넓게 퍼져 가지고 흙을 잡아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나무를 비롯해서 여기다 나무를 심어서 흙이 이쪽에 밀려드는 것을 방지한.
음. 밀려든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저처럼 나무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최초의 인공림이라고 합니다. 인공으로 심은 나무라고 해서.
인공림. 네, 네, 네.
예, 지금 저 숲 안에 바로 함양상림 숲 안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네.
지금 이 안에는 약 120종의 수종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숲 속에 있으니까 우리가 실제 만나는 거는 뭐 한 10여 종 남짓이고, 예, 안에가 이제 식물 조사를 하면은 예, 그 정도 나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지금 내가 손에 들고 있는 거는 요게 나무 이름이 자귀나무입니다.
네. 아, 자귀나무요?
예, 그러니까 어원을 잘 모릅니다만은 쉽게 생각해서 잠자는데 귀신 같은 나무. 이건 옛날부터 남녀 화합을 상징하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래서 한자 이름도 합환수입니다. 합칠 합자에다가 기쁠 환자, 나무 숫자를 썼는데 왜냐?
아, 네. 네. 아,
자, 요거는 밤이 되면은, 자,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초등학교 앞에 탁 건드리면은 딱 쪼물어드는 거죠.
예, 쫙 오므리는 거 있었어요. 네네.
신경초.
아.
아, 그거하고 똑같은 나무예요.
아.
식물학적으로도 거의 그 같은 계통인데, 자, 요거는 밤 되면은 이렇게 닫힙니다, 잎이.
아.
그런데 여기 전부 다 마주보고 있죠, 그죠? 예, 그 딱딱 닫혀가는데 맨 위에 가면 꼭대기 잎이 하나 없어요.
네네네네.
자, 그러면은 이게 부부 금슬 상징인데, 이렇게 가다 보면은 맨 위에가 호래비가 안 남죠.
네.
예, 부부라면, 그죠?
그렇네요. 그렇네요. 원래는 끝에 하나가 남을 것 같은데 안 남네요.
예. 전부, 예, 전부 짝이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게 그 합환수, 부부간에 이렇게 이제 사랑을 상징하는, 예, 그런 나무입니다.
아.
자, 요거는 연리목인데, 연리목이 뭐냐 하면은 두 나무가 이렇게 맞닿아 가지고 하나처럼 되는 게 연리. 예.
네네.
그러니까 줄기가 이어지면 연리목, 가지가 이어지면 연리지.
네. 아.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연리목이나 연리지는 아까 자기나무처럼 저 사랑나무입니다.
아.
남녀간에 이제 그러니까 평생 안 헤어지고 같이 산다는 그런 의미가 포함된 건데, 본래는 이게 저 삼국지에도 나오는 채옹이란 분이 자기 엄마 묘소에다 이걸 심어놨는데, 그 하도 효심이 지극해서 거기에 묘소에 심어놓은 나무 둘의 가지가 서로 이어져 버렸답니다.
네네.
그래서 그걸 연리지라고 하면서 바로 그 효심의 상징인데, 이게 뒤쪽으로 오면서 당나라 현종 때 양귀비하고 현종하고 그 사랑 이야기를 백거이가 그걸 노래를 했습니다. 그걸 노래하는데 거기에 뭐 우리가 이 생에서 만나면 연리지가 되고, 뭐 그 다음에 뭐 후생에 만나면 뭐가 되네 하는 그런 시를 읊을 때 이 나무가 나오면서 사랑나무가 됐어요.
네. 아.
남녀 간의 사랑. 예.
네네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별칭이 연리목의 별칭이 사랑나무예요.
음.
그래서 이제 천년의 약속하고 적어 놨는데, 저 뒤에 보시면은 잠깐 보세요. 그 뒤쪽으로.
네네.
그 뒤에 보면은 느티나무, 개서나무 두 나무가 맞닿아 가지고, 맞닿아서 이제 저게 오래되면 한 나무가 된다는 건데,
네네. 네.
그렇네요.
네, 식물학적으로는 종이 달라서 절대로 한 나무가 안 됩니다. 예, 저 경우에는. 예, 그러니까 저거는 김건모 노래대로 잘못된 만남이에요.
네. 아, <laughs> 잘못된 만남. 네.
저 한 나무가 안 되니까 저게 괴로운 일이잖아요.
네. 네, 네.
부부간에 저렇게 만나면 큰일 나죠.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같은 나무 접붙임이 되는 나무라야 진정한 연리가 됩니다.
아.
한 나무가 되어버린 거죠.
아.
예, 우리나라 숲에는 항상 제일 많은 나무가 참나무예요.
네.
그죠? 그리고 이제 활엽수에 제일 많은 나무가 참나무.
네.
그 다음에 침엽수에 제일 많은 나무는 소나무.
소나무. 네.
근데 여기는 소나무는 없습니다. 그죠? 예, 요게 참나무인데 여기 참나무가 중간중간에 많아요.
예.
그런데 우리가 흔히 참나무 하는데 참나무란 이름은 식물학적인 이름이 아니에요. 일반 이름이에요. 그럼 참나무를 뭘 참나무라고 하냐?
네.
도토리가 달리는 이쪽 경상도 말로 꿀밤이 달리는 나무는 전부 참나무라 그래요.
참나무라고.
사람들이 묶어서
네. 네.
상수리, 굴참, 졸참, 신갈, 갈참, 떡갈.
아.
예, 저 뒤에 나무는 다 뺐습니다. 그죠? 예, 그거를 합쳐가지고
네네네. <laughs>
집합적으로 부를 때 참나무예요. 예. 그럼 참나무의 어원은 뭐냐?
음.
참나무의 어원은 한자로 쓰면은 진목이에요. 참진짜, 나무 목자.
아, 네.
예. 그 왜 진목이냐? 참나무에 옛날에 쓰임이 많아가지고, 그는 저 고고 발굴 같은 거 하면은 거기에 나오는 움막집에 이게 뭡니까? 이 재료가, 예, 전부 다 참나무예요.
서까래.
우리나라에 참나무가 많고 이게 또 잘 안 썩고 오래 가고 나무로 좋은 나무이기 때문에 옛날 사람들이 진목, 진목이라든가 우리말로 합니까?
음. 음. 그네요.
참나무잖아요. 그죠?
참나무.
그래서 참나무예요. 예, 그래서 예, 그 요 한 종류인데 지금 보시는 요 졸참나무는
그게
네.
왜 졸참이냐? 군대 가면 계급 제일 낮으면
쫄병.
쫄병.
이파리가 제일 작아요. 참나무 중에.
네.
그래서 졸참.
아.
<laughs> 근데
재밌네요.
막내 참나무.
네. 어, 어.
막내 참나무. 이게 제일 작아요. 근데 이게 잎사귀는 작아도 도토리 묵을 만들면 이게 제일 맛있어.
네.
아, 예.
아.
아.
알겠습니다.
요 나무도 우리 숲에서 흔히 만나는 나무인데 이름이 물풀의 나무예요.
물풀의 나무 많이
풀의 나무.
예, 예, 예.
들어봤습니다.
한자로 쓰면은 수청목이라고 써요. 물숫자에 풀을 청자, 나무 목자.
네.
아, 이게 이유가 있어요. 왜냐, 저거 가지를 꺾어서 물에 이렇게 살살 흔들면은 파란 물이 우러나요.
네.
어.
그 한자로 수청이고, 우리말로 하면은 물풀의 나무.
네.
음.
이름이 아름답죠, 그죠?
음. 네.
물풀의 나무. 자, 그런데 이거는 우리의 옛날 백성들이 가장 가까이 하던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와, 너무 예쁘다.
이거 가지고 뭘 만들었냐? 도립개를 비롯한 농기구에 이 나무가 최고예요. 왜냐, 이게 나무의 질긴 성질, 인성이라고 하죠. 그죠?
네.
인성이 이게 엄청 강해요.
음.
그래서 옛날 우리가 뭐야, 야구방망이, 라켓 전부 이걸로 만들었죠.
네. 예.
이 나무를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 뭐 옛날 그림 같은 걸 봐도 이 나무 이제 저기 뭡니까?
네.
이 나무 가지고 뭐 만들고 뭐 이러던 그런 그림들이 나오고, 이 나무 밑에서 일하는 뭐 그런 그림도 나오고 이렇게 합니다.
네.
그죠? 우리 민족한테는 이게 굉장히 쓰임새가 많던, 서민의 쓰임새가 많던 그런 귀한 나무예요.
예. 네.
예. 근데 이름도 아름답고, 그런데 이 나무에 또 하나 쓰임이 뭐냐? 옛날 볼기짝 까고 곤장 때릴 때, 이게 곤장나무예요.
네. 아. 이야. 그렇겠네요. 아주 진짜 죽음이겠다.
예, 곤장인데, 그런데 우리 옛날 기록들을 검토해 보면 재밌어요. 이게 좀 단단하고 질긴 나무니까 얼마나 아프겠어요.
네.
그 임금님들이 고양이 주 생각한다고 그거 너무 아픈 것 같으니까 좀 덜 아픈 <laughs> 버드나무로 바꿔주라. <laughs> 버드나무로 바꿔놨더니만 또 자백을 잘 안 한다고 또 그냥 이걸로 다시 되돌아가자.
네. 자백을 안 한다고. 네.
<laughs> 그런 기록들이 나옵니다.
네.
예. 여기 있는 작은 나무는
네.
사리나무입니다. 예, 저 상시호 사리입니다. <laughs> 예.
네, 네.
쌀이나무.
예, 예,
쌀이나무.
쌀이 나무.
사리나무인데 이게 작은 식물인데 옛날에는 이게 엄청난 자원식물이에요. 예, 우리말 중에 사리대, 사리문 뭐 이런
음.
아,
그 들어가는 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네.
그게 전부 다 이제 그런 이제 우리 옛날 플라스틱이 나오기 전에는 뭐 바구니도 만들고 뭐 만들고.
네, 네.
그런데 나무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엄청 단단합니다. 아까 박달나무하고 거의 나무 강도가 같아요.
어.
거의 뭐 손가락 굵기가 이게 제일 굵어지는 건데, 그래서 이게 옛날부터 쓰임이 굉장히 많던 나무.
음.
그 왜 우리 그 연속극, 옛날 연속극 같은 거 보면은 밤에 횃불 들고 어디 움직이잖아요. 그죠?
네.
네네네.
지금은 그거 다 저 석유 솜뭉치에다 들고
네, 그렇죠.
네네.
네, 네.
다니는데 옛날에 석유가 어디 있어서.
음.
그러니까 옛날엔 사리 횃불이에요.
쌀이.
아,
이거를 사리비 하시죠, 그죠?
아. 저도 쌀이 그것만 생각했어요.
네네네네.
쌀이 좀 만들 때.
그 빗자루를 그걸로 묶어 가지고 그 끝에다가 불
예. 네.
아,
붙이면은 이게 나무가 단단한 나무라서 엄청 오래 타고 화력이 좋은 거예요.
오래 타. 아.
예, 이 나무는 팽나무예요.
음.
팽나무. 예.
주로 남쪽에 주로 있는데, 남쪽에 당산목으로, 당산나무로도 흔히 이 나무를 많이 심었습니다. 그러니까 느티나무, 예.
당산나무.
남쪽에 당산나무는 느티나무 다음으로 이게 많을 거예요.
나무, 팽나무.
예. 이거의 다른 이름은 포구나무예요. 왜냐? 포구에 많이 자란다고. 그래서, 예.
포구, 나무.
예, 포구란 말 알죠, 그죠?
네.
예, 저게, 그래서 이거는 바닷물에 제일 강한 나무.
아.
나무 중에 바닷물에 강한 게 바닷가에 가면 해송.
네.
예, 표준말로 곰솔이란 거 거의 바닷물에 잠겨 자라잖아요, 그죠?
네.
이것도 활엽수 중에 이게 제일 강해요. 그러니까 바닷가에 포구에 당산나무로 심어놓고 옛날에 배를 이렇게 저기 뭡니까? 배가 안 움직이게 육지에 묶어 놓는 그런 나무로 사용을 하기도 했던, 예, 이것도 우리 선조들하고 굉장히 가까이 있던 나무입니다.
아, 묶어놓는, 예.
그죠? 그 다음 요 근래 와서 가장 가슴 아픈 나무는 팽목항의 팽이 이 뜻입니다. 그 일대에 팽나무가 많아가지고 팽목항이에요. 그죠? 세월호 사건 이후에 가장 슬픈 나무가 됐습니다. 네. 아, 여기 요 근래 뭐 주로 심었고 옛날에도 아마 있긴 했을 겁니다. 아, 요 나무는 이팝나무예요. 이팝나무 잘 아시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하얀 꽃이, 봄에 하얀 꽃이 피는 나무인데 왜 이팝나무냐? 예, 이 나무 꽃 피는 데가 24절기 중에 입하임시에 피기 때문에 이파목이 이팝나무가 됐다는 이야기가 있고, 또 하나는 조선시대에 하얀 살밥을 먹으려면은 벼슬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왕조가 이시왕조니까 이시의 밥을 먹어야 돼요. 그래서 흰 살밥을 이밥이라고 했어요. 옛날 어른들한테 물어보면 흔히 이밥이라 그래요. 이밥이란 말이 이시의 밥이란 소리거든요. 그런데 왜 그런 말이 나왔냐? 이게 꽃이 피면은 되게 큰 나무들이 벚나무 말고는 꽃이 많이 안 달리는데 이거는 이 나무 위에 하얗게 이렇게 꽃이 피는데 멀리서 보면은 우리 선조들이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은 그거를 이렇게 사기 밥그릇에 고봉으로 밥 담아 놓은 상상을 하고 이밥이 보이는 나무, 이팝나무. 그렇게 된 나무로, 예.
네, 그럼 교수님, 이팝나무랑 조팝나무랑 같은 계열 나무.
아유, 이름만 비슷하지 전혀 별개의 나무인데요. 예. 자, 조팝나무는 어떻게 원이 되냐요? 쬐끄맣게 하얀 꽃이 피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그게 하얀 꽃 피니 꽃이 자잘한 꽃이 핍니다. 그죠? 옛날 사람들이 작은 건 어디다 비교합니까?
아.
좁쌀에다 비교합니다.
네.
그죠? 꽃이 작다는 뜻만이 아니고 그 조팝나무라는 거는 옛날에 조를 가지고 밥을 해 놓으면은 그게 이렇게 딱 갈라지면서 좀 하얗게 됩니다. 그런데 그래서 조밥같이 자잔한 꽃이 피는 나무, 예, 조밥나무가 조팝나무가 돼요.
오늘은 역사가 깊은 이 함양 땅에서 그 여러 가지 다양한 나무 이야기들을 들어보았습니다. 특히 교수님께서 나무의 유래와 관련된 여러 가지 재미난 이야기들을 함께 실제 나무를 보면서 듣다 보니까요, 너무나 흥미롭고 실감나서 더욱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 짧은 시간이나마 이렇게 열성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같이 둘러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것으로써 생생역사 토크 두 번째 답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맨션의 탄생과 아파트의 욕망이라는 주제로 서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교수님이 가장 좋아하는 나무를?
아니, 느티나무처럼 돼 보려는 게 내 인생의 목표였는데 내가 느티나무처럼 못 됐어요. 느티나무가 넉넉한 품이 있잖아.
네.
그게 모든 사람을 다 품어주는.